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주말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 케이블 티비 역사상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성황리에 종영했습니다. 이 다음 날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종방연이 열렸는데요. 종방연을 찾은 배우들의 모습 지금 바로 전해드릴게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 케이블 드라마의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십육 일 방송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최종화 안녕 나의 청춘 굿바이 쌍문동 편은 시청률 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로 막을 내렸는데요. 이는 케이블 드라마는 물론 케이블 티비 역사상 가장 높은 시청률로 꼽히고 있죠. 또 드라마가 방송된 십 주 동안 단 한 주도 빼놓지 않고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 자리를 고수했는데요. 그렇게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은 공중파를 위협하는 이천십육 년 최고의 드라마로 떠올랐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남류라는 신조어까지 탄생시키며 덕선 혜리의 남편이 누가 될지에 관심이 집중됐는데요. 어차피 남편은 류준열이라는 추측을 깨고 최택 박보검이 남편으로 밝혀져 인터넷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렇듯 숱한 화제와 관심 속에 끝이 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종방연이 십칠 일 열렸는데요. 종방연 현장에는 드라마의 인기만큼이나 많은 팬들이 함께했습니다. 팬들의 환호 속에 종방연 현장을 찾은 첫 번째 배우는 성노을 역의 최성원이었습니다. 드라마 출연에 공개 연애까지 끊이지 않는 화제의 주인공 이동휘도 함께했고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쌍문동의 왕조연, 이세영이 팬들의 환호 속에 종방연 현장을 찾았는데요.
거짓말!
이세영이 종방연 참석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게 있다고 합니다.
일부러 샵까지 들고 왔고요. 오늘 배우들 다 같이 만나가지고 맛있게 먹을 생각입니다. 네, 고기를 맛있게 먹, 먹겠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러브라인이 없어가지고 동룡 오빠랑 저랑 되게 많이 아쉬워했는데요. <laughs> 아쉬운 만큼 많이 먹고 가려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뒤이어 응팔의 아버지들이 연이어 종방연에 등장했는데요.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의 포블리에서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의 정봉과 정환 형제의 아버지로 분해 응답하라 시리즈 연타석 홈런을 날린 김성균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고요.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우 엄마 김선영과 러브라인으로 응팔의 재미를 더했던 택이 아버지 최무성과 쌍문고등학교의 학생 주임이자 동룡이 아버지 유재명도 종방연에 함께했습니다.
응팔의 씬스틸러, 언제나 유쾌한 그녀 라미란과 응답하라 시리즈의 살아있는 역사, 이일화도 드라마의 성공적인 종영을 축하했는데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많은 사랑 받아서 정말 감격스럽고, 네, 고맙습니다.
다음 시리즈 혹시 제의 들어오시면 하실 생각 있으세요?
당근해야죠. <laughs>
김선영은 올블랙 종방연 패션으로 선우 엄마에게선 볼 수 없었던 세련미를 뽐냈는데요.
네, 고맙습니다.
응팔 종방연의 하이라이트, 덕선 역의 혜리가 드디어 모습을 보였습니다. 종방연에서 만난 혜리는 푸른색 체크무늬 코트 차림으로 덕선만큼이나 발랄한 포토타임을 가져 스포트라이트를 독차지했는데요.
죄송합니다.
혜리는 이번 드라마 출연 후 광고 모델료로만 육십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고계에 따르면 혜리는 단발 사억 원, 일 년 계약에 약 오억 원의 모델료를 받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에 혜리가 국민 첫사랑 수지의 뒤를 잇지 않겠느냐는 추측도 이어지고 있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같이 이름을 올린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혜리뿐만 아니라 응팔 출연진 모두가 광고계를 넘어 연예계의 블루칩으로 떠올랐는데요. 이들이 출연 예정인 광고는 무려 칠십 개에 육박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드라마 이후가 더 바쁜 응팔 배우들은 푸켓 포상휴가로 다시 한번 뭉칠 예정인데요. 이 역시 팬들의 집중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드라마는 끝이 났지만 팬들의 사랑은 이제 겨우 첫걸음을 뗐을 뿐이죠. 앞으로도 다양한 멋진 활약 이어가길 응원하겠습니다.